오, 오.
<laughs> 형 말로 해요, 말.
요셉 형 다 시켰는데? 큰일 났는데?
아, 아, 되게 여유로워. 삼 점, 삼 점. 이 경기 끝나면 바꿔야 돼요, 지금. <laughs> 제, 제약이. 아, 한영님 슛 많이 쏘셔도 될 것 같아요.
슛 많이 쏴도 될 것 같다고요?
네, 슛터치 오늘 되게 부드러워요.
그게 개뽀록이죠.
아이,
네, 원치 않게. 네, 안 들어가요.
요즘 슬럼프 왔어요, 슬럼프.
왜, 왜, 왜? 왜 안, 슛 때문에?
슈팅이 안 들어. 네.
에이, 뭐 슛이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하는 거죠. 나는 거의 안 들어가고, 거의 안 들어가고, 한 쿼터에 한 팔 분이나 십 분 동안에 하나나 들어갈까 말까 하는 건데.
아, 저도. 아우.
빠르시죠.
재학이도 잘하는데 저 형도 참 잘해. 아,
더 부드러운.
되게 힘있게 나가서 슛 쏠 땐 부드럽고
와, 그 강약 조절을 되게 잘하시죠.
옆 밑에서 몸싸움 해보면 어, 몸도 아이고
뭔가 힘 많이 안 쓰는데 그냥 딱 그냥 버티는
힘쓰면 더 큰일 날 것 같은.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.
뭔가 요즘 슛 쏠 때 너무 슛이 세게 나가는 힘 조절이 안 돼요.
위로 써야 돼. 아 근데 위로도 잘 날아가던데.
그러니까 거, 뭔가 줄기는 괜찮은데 다 짧고 길고
응. 아, 몸이 덜 풀려서 그런가?
하나가 들어가면은 그 감으로 계속 쏘면 되는데 그게 안 돼.
응, 응.
그냥 하나가 안 들어가고.
나는 감이라는 게 없어요. <laughs> 다 지 맘대로야.
근데 확실히 안에서 몸 쓰고 계속 그러니까 체력이 딸리는 것 같기도, 힘이 없어도 딸려서.
그럴, 그럴 수 있지.
와,
Good shot, good shot, good shot. Nice shot.
잘하시네. 딱 메이드 차이. 막상 하면은 그렇게 큰 차이 못 느끼냐. 확실히 그 메이드 차이.
그렇지. 어, 어떻게 보면 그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.
그러니까 저희도 어, 네, 그걸로 이제 한, 하나 잡을 두 개로 벌어져가지고
그렇지.
메이드 한두 개만 더 해도 충분히 있을 거고.
세병.
아이고.
와!
어, 형 노린 거죠?
야.
이게 뱅크 쓰면 물어봐요. 노린 거죠? <laughs>
나는 뱅크 샷 많이 쏘는데.
아, 저는 뱅크 여기서 못 쏘겠어요. 힘 세게 나가니까 뭔가 튕겨 <laughs> 엄청.
월, 원래 슛 센 사람들은 뱅크 샷 쏘는 게 더 유리하다고는 하던데.
원래는 무조건 미들에서는 뱅크 쏘는 게 되게 정확하고
음, 아, 그런 거예요?
네. 원래는 안에서는 뱅크 쏘는 게 훨씬 좀 저는 편하다고 생각해요.
음,
왜냐면 클린으로 쏘면 좀만 잘못 쏴도 튕겨나가니까.
그렇지.
근데 백크가 되게 예민해가지고 좀만 쏴도 다 뱉어내가지고. 아, 딱 보기.
<laughs>
진짜 너무했.
아, 나 오늘 왜 계속 멍하지? 어?
날씨가 더워.
그래서 그런가? 이렇게 자꾸 맹하, 자꾸 맹해버리네.
어, 그래도 아직 한 시간 이십 분이
어, 벌써 한, 와, 나 지금 한, 한 삼십 분, 한 삼십 분 된 것 같은데, 한 시간 반이 됐네.
벌써 두 번째 경기 전반 끝났고. 슛. 어, good shot, good shot.
아우!
아니, 시간 다 써요, 시간 다. 시간 많이.
십오 초!
Nice. One shot, one shot. One shot, one shot.
과연, 과연.
안 들어갔다.